여러분, 지금 시바이누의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는 호재 정보가 나왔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이 지표를 통해서 시바이누가 엄청난 상승을 할 거라는 확신이 나왔는데요. 우선 여러분들이 보실 내용은 쿠사마 시토시가 최근에 바로 며칠 전에 일본에 방문했다는 겁니다. 자, 일본 뭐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경제를 조금 공부하셨다면 일본에서의 투자가 어떤 의미를 하는 건지를 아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보시게 되면 현재 일본에서는 시바리움이라고 하는 마켓이 나올 정도로 시바이누의 관심이 굉장히 높은 상태고요. 게다가 이것과 더불어서 바로 어제 다빈치 제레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혹시 시바이누를 샀냐는 질문에 yes, 그렇다. 나 시바이누 가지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레미 다빈치의 유튜브를 보게 되면은 최근에 밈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시바이누를 계속 언급했습니다. 이렇게 시바이누의 마크가 나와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듯이 시바이누를 계속 사라고 말을 하고 있었던 인물인데요. 이번에 포트폴리오 안에 시바이누가 있다는 걸 인정하면서 시바이누가 곧 있으면 급등할 거라는 시장의 예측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시바이누가 이번 달에 300% 이상의 급등을 하는 게 거의 확정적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우리는 이제는 0.1원에 가는 거는 거의 사실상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오늘 내용을 좀 이해하셔야 시바이누를 언제 사야 되는지를 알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 주시고요. 오늘은 살짝 어려운 경제 이야기도 살짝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영상 넘기지 말고 끝까지 확인하면서 오늘 내용 반드시 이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로 돈이 되는 이야기는 살짝 어려울 수 있지만 제가 최대한 쉽게 풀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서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좀 더 쉽게 제가 경제 이야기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동안 어떻게 다들 잘 보내셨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 차트일보도 주말 동안 구독자가 많이 올랐어요. 현재 33,000명 구독을 해주셨고요. 많은 분들 구독해주시고 저희 영상 관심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도 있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독을 빠르게 눌러주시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간단하게 구독자 이벤트를 설명드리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기존에는 구독자 3만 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3만 명 이벤트는 지금 완료가 돼서 많은 분들에게 리플 10만 개를 나누어서 드렸고요. 이렇게 보이는 대로 다들 리플 1000개씩 받아가시면서 되게 감사해 주셨습니다. 저 또한 이렇게 리플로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도움이 더 많이 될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리플을 가지고 다시 재투자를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리플로 계속 드리고 있는 건데요. 이번에 4만 명 구독자 이벤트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리플을 드리는 이벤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 이렇게 1000개씩 다들 받아가셔서 인증해 주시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제 계좌를 봐도 리플이 많이 줄어들었죠. 최근에 제가 다른 알트코인들을 좀 매수하느라고 리플을 조금 정리를 했습니다. 저번 주 영상만 보시더라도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거의 100만 개 정도를 제가 정리를 했어요. 지금 리플을. 그리고 다른 코인들 몇 개를 좀 더 사놓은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보이는 것처럼 제가 리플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드리면서 총 지금 가지고 있는 보유 수량을 더 내릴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면은 10만 명 구독자까지 계속 이런 이벤트를 이어져 나가려면 이 정도의 수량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보시고 나서 당연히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벤트가 정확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떻게 받아가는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 하나 달아놓을 거예요. 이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은 제 카카오톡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리플 이벤트를 참여하실 분들 리플 10만 개, 4만 명에 도달했을 때 리플 10만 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리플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이렇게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로 7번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7번 리플이라고 보내주시고 나서 이렇게 7리플 카톡 완료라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댓글을 계속 이렇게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진짜 구독한지 안 한지 제가 이걸 여러분들을 클릭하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벤트 참여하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지 아닌지 확인하면서 구독자 이번에 4만 명 도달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리플 10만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굉장히 많은 금액을 쓰는 거예요. 10만 개 생각보다 많은 금액입니다. 거의 1억 가까이 되는데요. 이 금액을 쓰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달라는 게 끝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투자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은 저한테 시간적 투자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 뭐 10분에서 최대 20분까지 올라가는 영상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나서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누르셨다면 다른 분들한테도 좀 추천을 해주시고 이러면서 저희가 구독자 4만 명에 빠르게 도달하게 되면 제가 조금 더 금액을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시간적인 투자를 해주고 저는 금전적인 투자를 해드리는 걸로 상부상조 하자는 마음으로 좀 큰 금액을 사용하는 거니까 많은 분들 참여해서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리플 이벤트 전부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바로 본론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최근에 시바이누의 창시자인 쿠사마 시토시가 일본에 방문을 합니다. 시바이누 하면 일본견이죠. 일본견을 가지고 가고 있는 코인이니만큼 이번에 일본 방문은 좀 더 큰 이점을 가져갈 것이라고 이야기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일본에 대해서 살짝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일본은 금리 자체가 지금 현재 0%입니다. 0% 금리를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많은 투자자들이 이자 없이 대출을 할 수 있고 그 대출을 통해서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투자할 수 있는 자본들이 많아지겠죠. 그리고 지금 같은 시장에서 대부분의 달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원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금리가 낮다는 거는 이 엔화가 싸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싸서 일본 여행 많이 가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이제 우리나라 투자자들이라던가 미국 투자자들이 엔화를 사서 이 엔화로 투자를 하는 경향이 되게 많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계속 양적 완화라는 건데 이런 어려운 내용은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계속 돈이 풀린다. 일본에선 돈이 풀리고 있다. 그렇다면 투자를 하게 되는데 본인들의 부동산이나 기업들의 투자는 잘 안 합니다. 왜냐? 오늘 부동산 10억짜리를 샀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자를 내지 않으니까 10억을 그냥 대출해서 샀는데 이제 내년이 되면 9억이 되는 자산에 여러분들이 투자할 것 같아요? 안 합니다. 일본의 성장률 자체가 굉장히 미비하기 때문에 일본은 자국 내에 투자하기보다는 달러나 원화 이런 외국 국가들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이번에 일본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3월 19일 날 나온 이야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 진행 단계에 있고요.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1조 5천억 달러예요. 원이 아니라 엔도 아니고 원도 아니고 달러입니다. 거의 1300조 이상을 지금 비트코인에 투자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포트폴리오를 계속 개편하고 있는 단계에서 현재 일본의 금리가 0%가 되면서 계속 마이너스 금리였는데 0%가 되면서 이제는 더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찾게 됩니다. 제가 현재 2020년부터 2023년까지 가상화폐 투자 이익이 드디어 플러스 전환이 됐어요. 22년까지는 굉장히 마이너스였는데 2024년 플러스 됐고 2024년에 올라오면서 더 많은 가치 창출을 하려고 일본에서는 공격적으로 암호화폐를 투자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현재 암호화폐 투자 국가별 랭킹 중에서도 일본은 굉장히 상위권을 점지하면서 이 일본의 다양한 투자자들이 몰릴 것이 예상되었는데요. 바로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 오픈 AI에서 아시아 최초로 일본에서 법인용 서비스를 한다고 합니다. 챗GPT를 아시아 국가에서 최초로 거점으로 이용해서 한다는 건 AI 주가 코인들이 일본 내에서의 인기가 많아졌다는 건데, 자, K9 파이낸스 시바이누가 안 그래도 일본에서 되게 인기가 많아요. 작년에 일본의 시바이누가 12월, 11월에 되게 많은 거래소에 상장을 했습니다. 코인체크에서 상장을 하고요. 그리고 OK코인 다 12월이죠. 일본에서 인기 암호화폐로 선정이 된 시바이누는 10월 달부터 해서 계속해서 상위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일본 내에서의 시바이누의 인기는 되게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높고 현재 일본은 NFT 시장이 계속 활성화가 되고 있는 나라 중에 유일합니다. 일본은 지방 창생 프로젝트로 NFT를 사용했고요. 이게 올해 1월에 나온 기사예요. 무려 800명밖에 안 되는 인구의 마을에서 NFT를 통해서 본인이 이 마을의 인구가 되면서, 여러분들 지금 서울의 세금이랑 경기도 세금이 다른 거 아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도시 밀집 지역에서 벗어나서 마을에도 인구를 늘리고 지방 창생으로 넘어가게끔 할 수 있는 계획을 계속 NFT를 통해서도 하고 최근엔 일본 최대 항공사 그룹에서도 NFT marketplace를 출시할 정도로 일본에서의 NFT 시장은 굉장히 큽니다. 자, 그런데 그럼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시바이누에 연관이 있잖아요. 시바이누는 지금 K9 파이낸스라고 해서 AI를 가져가고 있고 이 AI 서비스가 오픈 AI랑 샘 알트먼의 오픈 AI랑 일론 머스크의 그록 AI에 오픈소스를 사용한다고 밝혔잖아요. 그래서 일본 내에서 더 인기가 많아진 겁니다. 게다가 시바이누가 최근에 발행한 NFT가 하나 있잖아요. 이더리움의 최고 기술을 가져가는 서비스인 DN404를 최초로 NFT화했기 때문에 NFT를 그렇게 좋아하는 일본에서는 시바이누의 NFT를 계속 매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제로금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본을 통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SBI 홀딩스라던가 서클에서도 일본을 통해서 계속 투자를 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 끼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세계 최대 연기금, 여러분 이건 살짝 경제적인 부분인데요. 나스닥, 코스닥 뭐 그냥 세계 경제가 안 좋아졌을 때는 엔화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엔화, 그러니까 일본에서는요, 국채 매입이라고 해서요, 다양한 국가들의 화폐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요. 이런 나라에서 세계 최대 연기금을 가지고 비트코인에 투자한다, 암호화폐에 투자한다, 이거는 진짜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투자 유치입니다. 최근에 이더리움 창시자가 한국에 방문한 거랑 동일한 거예요. 쿠사마 시토시가 재팬에 방문하면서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지금 일본 내에서의 투자를 계속 유치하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쿠사마 시토시 말고 제레미 다빈치 알잖아요. 다빈치 제레미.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10,000개? 뭐 10,000개로 피자 막 사먹었을 때 그 시절에 내 전 재산을 가지고 비트코인에 투자하라고 했던 이 사람 지금 코인에서 최고의 수익률을 낸 사람이죠. 이 사람한테 물어봐요. 어떤 사람이 시바이누 샀냐? 그렇게 시바이누 얘기하는데 넌 시바이누 샀냐? 라고 물어본 게 바로 어제예요. 2024년 3월 31일 어제 yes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막 사람들이 올려 페페코인은 샀냐? 포클코인은 샀냐? 플로키코인은 샀냐? 이러는데 시바이누랑 도지코인만 샀다고 합니다. 자, 최근에 올라온 제레미 다빈치의 3일 전 이야기들만 보게 되더라도요. 자, 이렇게 밈코인 랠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시바이누 차트를 직접 분석을 하는 것까지 보여줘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 모든 자산들의 이동이 시바이누의 상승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시바이누 가격 마이너스 5%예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시간 보이죠? 17시 10분 기준으로 시바이누가 마이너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는 상태잖아요. 지금 상태에서 시바이누의 위치가 어딘 줄 알아요? 매물대 중간 구간. 그러니까 이 하락은 사실상 의미 없는 하락이에요. 하락이 나오고 나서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는데 하락과 상승이 반복된다는 것 자체가 손바뀐 구간을 가져가고 있는 거기, 손바뀐 구간을 가져가고 있다. 새로 들어오려고 하는 구매자들에게 손이 바뀌어가고 있다. 손바뀐 구간을 나타내고 있는 지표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적으로 나오게 되는 순간 지금 현재 상태에서 계속 저항과 지지를 맞아주잖아요. 이 말이 바로 이제 곧 슈팅이 나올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 반감기 얼마 남았죠? 19일, 20일 정도 남았어요. 시바이누 지금 일본 내 쪽에서도 계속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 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레미까지 계속 밀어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살짝만 상승해주잖아요. 그러면 개미들 개떼같이 달려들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팔았던 개미들이 다시 사잖아요. 이때 상승이 나타나게 되면서 반감기 호재에 대해서 반응을 해주면서 더 크게 올라갑니다. 최소 300%예요. 0.1원은 거의 도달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금액에서 여러분들이 매집을 계속 해나가면, 자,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지표 있잖아요. 이 지표에서도 선행 지표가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계속 매집 물량이 나오고 있는데 손바뀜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 상승이 나오게 되면 4월 초에서 중순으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개미들이 이제 슬슬 꼬이기 시작하면서 큰 폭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1원 가는 게 이번 달, 아니 다음 달 뭐 이렇게 몇 달 안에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지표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계속 나눠드리잖아요. 최대한 적은 금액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들어 놓은 지표인데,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게 되면은 그냥 매수 매도 신호만 보시면 돼요. 왜냐, 이 매수 신호 자체가 많은 투자자, 트레이더들이 보는 지표들이 전부 다 상승을 가리키고 있을 때 CCI, 볼린저 밴드, RSI, 뭐 MACD, 뭐 parabolic, 피보나치, 추세선 전부 다 자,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상승을 보여주는 차트의 형성일 때 매수 신호가 나오게끔 만들어 놓은 거라서요. 이거 그냥 보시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투자할 수 있게 제가 직접 코딩을 해놓은 겁니다. 보시면은 제가 한국어로 다 해놓은 거 보이죠? 콜럼버스 거래 신호라고 해서. 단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공유를 해드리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금전적 투자 드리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저한테 시간적 투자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매일 봐주시고 댓글, 좋아요 이런 거 달아주시는 시간만 저한테 써주시면요. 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편하게 투자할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것만 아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우리 구독자분들만 최대한 낮은 가격에서 매수했을 때, 왜 낮은 가격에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여기서 매수했을 때랑 여기서 매수했을 때 1%, 여러분들이 여기서 2% 오르고 여기서 1% 오르잖아요. 나중에 보시면은요, 제 계좌를 보면 알려드릴게요. 자, 제 계좌에 보면은 지금 현재 시바이누가 11% 보유하고 있잖아요. 275%가 상승했어요. 지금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2, 3% 수익 보잖아요. 그러면 저는 가장 낮은 가격대에서 매수 평단가가 다 와 있기 때문에 이게 10%, 20%가 올라갑니다. 이런 차이예요. 매수 평단가가 낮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낮은 금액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곧 있으면 시바이누가 급등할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요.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매집 구간 계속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드리려고 계속 빠르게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전업 투자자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신호를 확인할 수 있도록 이거 설정하는 것까지 제가 만들어 넣었어요. 매수 신호가 뜨면은 여러분들 핸드폰에 SMS 발송되고요. 이메일로도 가게 되고 모바일에 푸시도 되게끔 조건도 이렇게 걸어놓은 상태라서 여러분들 이거 만들기 하면 그대로 핸드폰을 알람 가거든요. 이런 것까지 확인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공유하는 방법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거 sharing 계속 해드리고 있어서 이거 그냥 주소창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는데요. 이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건데 댓글을 달아주시면 돼요. 자, 댓글을 어떻게 달아주시면 되냐면 제가 영상을 보시고 나면 이렇게 고정 댓글을 달아놓을 거예요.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제 카카오톡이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지표 받아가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로 7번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분들 이렇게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로 7지표 카톡 완료라고 남겨주신 분들 구독자인지 아닌지 이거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구독하셨으면은 제가 이거 클릭하면 다 알 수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셨으면 공유해드리고 만약에 중간에 구독 취소하시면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저한테 시간 투자 안 해주시는 거잖아요. 제가 sharing을 끊을 거니까 그 정도는 확인하셔야 돼요. 정말 그냥 지표만 받아가 놓고 다음부터 영상 안 보고 구독 취소하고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해놓은 거니까 서로 상부상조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표 많이 받아가셔서 이번 반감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최대한 많은 매집 하셨으면 좋겠고요. 시바이누 제가 계속 밀고 있는 코인이잖아요. 여러분들 크게 수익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저희 채널이 빨리 크니까요. 많은 분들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오늘 영상, 다음 영상 준비하러 가볼 테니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